9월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9월 미션은 나에게 맞는 독서 방법을 선택하라. 작년 10월 켈리 최의 웰싱킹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 자기계발서를 집중적으로 읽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1년 동안 집중적으로 읽었는데요. 그 중에서 기억하고 싶은 글귀를 적은 책이 11권 정도 됩니다. 이번 미션을 접하고 과제에 맞게 새로운 책을 읽고 공유하고 싶은 글귀를 적어봤지만 영상에는 이제까지 적은 글귀 중에서 골라서 올리고 싶었습니다. 그 내용이 훨씬 더 저는 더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세 권의 노트에 적어놓았던 글귀 중에서 한번 추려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노트에다가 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으면서 읽었는데요. 그런 노트가 이렇게 크기가 좀 다양해서 그렇지 지금 이렇게 세 번째입니다. 웰싱킹의 책 내용 중에서 성공으로 가는 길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 첫 번째, 책에서 스승을 찾아라. 당신과 비슷한 환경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읽어라. 읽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되고 아예 그 방법을 먹어버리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명을 유지하고 실천해야 한다. 두 번째, 스승의 행적을 팔로우하라. 그들의 공개 강연이나 기사, 각종 인터뷰와 ANS 콘텐츠 내용을 모아서 스크랩북을 만들고 공유하라. 세 번째, 스승처럼 생각하는 연습을 하라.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롤 모델이라면 어떻게 행동하고 결정했을지 상상하는 게 중요하다. 스승이 정말로 필요한 이유는 지속할 힘을 얻고 해결책을 얻기 위해서다. 목표 달성도 결국 지속과 해결이 관건이다. 포기하지 않는 것, 문제 앞에서 도망치지 않는 것만으로도 완주는 가능하다. 단, 혼자서는 외롭고 재난한 길이 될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 곁에는 늘 훌륭한 스승이 있었다. 그러므로 성공을 원한다면 어떻게 할지 고민하지 말고 스승을 찾아 벤치마킹하라. 이러한 내용이 와 닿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브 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에 나온 내용입니다. 2부에 있는 백만장자 12가지 시크릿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내 인생의 부는 내가 만든다. 부자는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라고 믿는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인생은 우연히 만든다라고 믿는다 라는 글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부자는 부를 목표로 한다. 부자들의 목표는 막대한 재산과 풍요를 이루는 것이다. 약간의 돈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돈을 목표로 한다. 가난한 사람들의 목표는 무엇인가? 먹고 살 정도만 되면. 먹고 살 정도의 돈을 목표로 삼으면 정확히 그만큼만 갖게 될 것이다. 중산층 사람들은 그저 편안해지고 싶을 뿐이다. 편안해지는 것과 부자가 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이다. 세 번째, 부를 꿈꾸고 헌신하는 사람만이 부자가 된다. 당신이 원한다고 말하는 정도의 부를 이루고 있지 못한다면 대개는 다음 두 가지 이유 때문이다. 첫째, 무의식적으로 부자가 되길 원치 않기 때문이다. 둘째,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일들을 할 마음이 없는 것이다. 넷째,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 크게 이룬다. 당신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가? 대개 사람들은 작게 노는 쪽을 선택한다. 왜냐고? 첫째, 두려워서다. 실패하는 게 두렵고 성공하는 것은 더 두렵다. 둘째, 자신을 작게 여기기 때문에 작게 논다. 자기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 마인드. 행동하는 것이 행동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부자들은 근거 있는 위험에 뛰어든다. 치밀하게 조사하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확실한 정보와 사실을 기반으로 결정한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뭐든지 다 알고 있을까? 아니다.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정보를 토대로 공격의 수위와 수준을 결정한다. 문제거리를 노려보고 있으면 문제거리들이 생겨난다. 물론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처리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다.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해결해야 한다. 현 시점에서 해결책을 찾아라. 하지만 목표를 바라보는 시선은 고정시켜라. 장애물이 생기면 문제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얼른 자신의 비전을 쳐다봐라. 불 끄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목표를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 시간과 에너지를 써라.
그래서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최선의 준비를 하고 행동을 취하고 그 후에 수정 작업을 거치며 계속 나아가면 된다. 즉 준비, 조준, 발사가 아니라 준비해서 발사, 그리고 나서 다시 수정해서 조준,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부자를 긍정하라. 부자는 긍정적이다, 믿음직하다, 목표에 매진한다, 결단력 있다, 끈질기다, 성실하다, 부지런하다, 대인관계가 좋다, 대화를 잘한다, 웬만큼 똑똑하다, 한 가지 이상의 전문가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백만장자 마인드 일곱 번째, 긍정 에너지를 가진 사람을 가까이 하라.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흔히 하는 말이 사람들의 소득은 대체로 친한 친구들이 버는 평균 소득의 20% 안팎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자신과 자신의 가치를 알려야 한다. 부자들은 대개 홍보 솜씨가 뛰어나다. 자신의 상품, 서비스, 아이디어를 정열적으로 열렬하게 홍보할 자세가 되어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한다. 아홉 번째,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그보다 강해져라. 돈 많은 사람이건 가난한 사람이건 작게 노는 사람이건 우리에게는 문제는 끊임없이 일어난다. 문제의 크기는 결코 문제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크기이다. 삶에 커다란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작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문제가 커서가 아니라. 그릇의 크기보다 많은 돈을 담을 수는 없다. 열 번째, 나는 충분히 받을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잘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자신에게 양분을 제공하라. 삶이 좋은 것을 줄 때마다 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라. 둘째, 돈을 찾거나 받을 때마다 감사하고 환호하는 연습을 하라. 셋째, 자신의 응석을 받아주라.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당신의 몸과 마음에 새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 일을 하라. 근사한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즐겨라. 11번째, 시간이 아닌 결과에 따라 보상받아라. 문제는 안정된 월급이라는 말의 이면에 숨은 뜻이다. 안정된 삶을 바라는 마음에는 두려움이 깔려있다. 자본의 시장에는 흔히 위험이 클수록 보상도 크다. 어떠한 형태이든 자기 사업을 시작하라. 백만장자 마인드 12번째, 일과 재미 둘 다 가질 수 있다.
백만장자 마인드 13번째, 진정한 부의 척도는 순자산이다. 순자산을 높이기 위한 조건은 소득, 저축, 투자, 간소화입니다. 소득은 근로소득과 비활동소득. 근로소득 없이는 순자산의 다른 세 가지 요소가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 비활동소득이란 배당, 이자, 임대료, 기타 소득으로 일하지 않고 버는 돈이다. 저축도 중요하다. 투자를 잘할수록 돈이 불어나는 속도가 빨라지고 순자산도 늘어난다. 간소화는 그 중요성을 깨닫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부의 성패를 가르는 복병이 될 수 있다. 적은 돈으로 살아가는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데 핵심이 있다. 항상 순자산을 추적하라. 순자산은 잔돈 단위까지 알아두는 연습을 해라. 깨끗한 종이 한 장을 꺼내놓고 순자산이라는 제목을 써라. 0에서 시작해 당신이 목표로 하는 순자산 액수로 끝나는 도표를 그린 후에 오늘 시점의 현재 순자산을 적어라. 다음부터는 90일 단위로 그 시점의 순자산을 적어라. 관심이 쏟는 곳에 에너지가 흐르고 결과가 나타난다. 14번째, 적은 돈부터 관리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들여라. 돈을 관리하기 시작하면 돈이 충분해질 것이다. 큰 돈을 굴리기 전에 적은 금액의 돈부터 관리하는 습관과 기술을 터득해야 한다. 우리는 습관의 동물이다. 명심해라. 돈의 액수보다 돈을 관리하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 경제적 자유 통장을 만들어라. 경제적 자유 통장을 따로 하나 만들어라. 1달러가 생길 때마다 10센트를 이 통장에 넣어라. 여기에 들어오는 돈은 오로지 비활동 소득을 만들거나 구입하거나 투자하는 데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통장을 6개를 갖는 것을 추천합니다. 경제적 자유통장의 10%, 놀이통장. 놀이통장은 자신을 위해서 쓰는 돈입니다. 10%, 장기적 소비통장. 앞으로 장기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돈, 뭐 집 수리라든지 병원 뭐 이런 거가 되겠죠. 여기에 10%, 교육통장 10%, 생활비 통장 50%, 나눔 통장, 기부 등에 10% 해서 지금 버는 돈에 상관없이 이렇게 6개의 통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백만장자 마인드 15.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건 부자들에게는 일시적인 과정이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평생 이어지는 상황이다. 돈이 나 대신 열심히 일하기 전까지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된다. 돈이 열심히 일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일을 덜 해도 된다.
그러려면 활동 소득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비활동 소득이 나올 수 있는 돌파구는 대체로 두 가지이다. 첫째, 나를 위해 일하는 돈이다. 그 돈은 주식, 채권, 국채, 금융시장처럼 현금같이 인정받을 수 있고 현금화 가능한 것이다. 둘째, 나를 위해 일하는 사업이다. 당신이 직접 관여할 필요가 없는 사업에서 지속적으로 소득을 벌어들이는 것이다. 부동산 임대, 저작권료, 프랜차이즈 사업 또는 입장료로 받을 수 있는 사업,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비활동소득 구조를 만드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비활동소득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비활동소득 만들기에 뛰어들지 못하는 이유는 첫째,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활동소득으로 돈을 벌면 안 된다라고 프로그램화 되어 있다. 둘째, 비활동소득을 어떻게 벌어야 될지 배우지 못했다. 셋째, 마지막으로 배운 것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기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 16번째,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시작하라. 가난한 사람들은 두려움이 진정되거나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후에 행동하려 한다. 이런 사람들은 끝내 기다릴 수밖에 없다. 성공하기 위해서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말라. 그럴 필요 없다. 성공한 사람들, 성공한 부자들도 두려움을 느낀다. 그들에게도 의심이 고개를 쳐들고 불안감이 생긴다. 단지 이런 감정에 방해받지 않을 뿐이다. 마지막 17번째 마인드입니다. 최고의 보상을 받으려면 최고가 되어라. 항상 하던 일만 계속하면 항상 가진 것만 갖게 된다. 계속 배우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에드 마일렛의 The Power of One More에 나와 있는 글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불가능과 가능은 한 걸음 차이다. 믿음은 생각이 되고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되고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가치가 되고 가치는 운명이 된다. 인생을 바꾸는 방법은 간단하다. 습관을 바꾸면 된다.